이제 나도 할 일이 있지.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. 이제 그 암흑의 신이 잘 봉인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러 갈까? 나도 할 일이 있지. 근데 왠지 불길한 느낌이 드는데 별일 아니겠지. 일단은 내가 설치해둔 봉인 장치 잘 있군. 이 퍼즐들을 다 풀고 지나가야 암흑상제의 관이 있는 곳으로 달할 수 있지. 암흑의 신, 내가 곧 확인하러 가주마. 저번에 뭔가 불길한 느낌 들던데 아니겠지. 나도 점점 찬우와 닮아가는군. 찬우가 운동신경이 없는 것처럼 나도 이제 점점 지쳐가고 있다. 찬우와 유리는 잘 갔겠지. 정말 불길하군. 일단 빨리 가야겠어. 나도 할 일이 있지. 이곳인가? 이곳이었지. 암흑의 신이 봉인되어 있는 곳. 그럼 그 암흑의 신이 잘 봉인되어 있나 확인해 보러 갈까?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. 꾸준히 잘 확인해야 하지. 이것은 바로 내가 만든 최첨단 도끼 기술이다. 아유, 나도 이제 체급이 떨어지는군. 아, 뭐야. 무슨 일 있었나? 도끼를 피해서 이쪽으로 왔군. 저것은 아니겠지. 자, 암흑의 신이 봉인되어 있는지 한번 봐볼까? 지야! 아니 뭐야! 왜 암흑의 신이 없고 해골이 들어있는 거지? 암흑의 신이 봉인이 풀려버린 건가? 말도 안 돼! 말도 안 돼! 망할 거야! 망할 거야! 망할 거야! 망할 거야! 가망은 없어 이제. 이제 지구가 위험하다. 이 세계가 위험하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후들후들 부들부들.
이제 만나는군, 찬우의 신? 뭐야? 너는 햄토리단의 리더. 햄토리단의 리더 너는? 너가 그 유리와 찬우를 이겼단 말이지. 너 아직도 여기에 남아있는 거냐? 현실 세계로 빨리 가거라! 어쩐 일이다. 현실 세계로 가라는 건 처음인데? 하지만 나도 현실 세계로 이제 돌아갈 셈이었어. 근데 암흑의 신이 왜 풀렸는지 궁금해? 우리를 탄생시켜준 암흑의 신이 왜 봉인이 풀렸는지 궁금하냐고! 토리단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 나오시죠. 햄토리단의 보스 나오시죠. 뭐야? 너는 햄토리단의 보스 HGB? 너는 3000년 전 그때 분명 내가 쓰러뜨렸을 텐데. 그랬었지. 하지만 <laughs> 내가 왜 여기로 왔는지 궁금해? 김돌팔의 나침반을 뺏어서 내가 왜 이곳으로 왔는지 궁금하냐고. 김돌팔의 그 나침반이라면 설마 그때 3000년 전, 그때 3000년 전 그때 그 아이 말인가? 그래 맞다. <laughs> 하지만 용케도 암흑의 신님이 그때 봉인되어 있었지. 하지만 암흑의 신이 봉인이 풀렸지. 그래서 날 살려줬어. 그런데 암흑의 신이 지금 찬우의 신 네가 그자가 바로 네가 암흑의 신을 봉인했다고 하더군. 그래서 나는 분노에 찼지. 그래서 나는 암흑의 신님을 꺼내주기로 마음먹었어. 그래서 나는 얼마 전 이곳으로 와서 암흑의 신님을 풀어드리려고 이곳에 온 거다. 암흑의 신님이 내가 풀어준 걸 알자 암흑의 신은 기뻐하며 아주 자유로워졌지. 그러면서 나한테 말하더군.
네가 그런 게냐? 아주 기특한 녀석이구만. <laughs> 아, 보답으로 너에게 내 힘을 빌려주겠다.
이것은 암흑의 신님의 힘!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 그렇게 된 거다. <laughs> 그래서 나는 이렇게 아직도 힘을 얻게 돼. 아니 그런! 하지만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아. 이제 어쩌면 좋지? 다시 봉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번 하나뿐인데 그 하나뿐인 방법도 예전에 이미 써버렸어. 이제 봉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. 어떡할 수 있어? 어떡해! <laughs> 바로 그거야. 이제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지? 이제 이 힘을 얻었으니 찬우의 신, 너를 봉인하노라. 안 돼! 잠시만! 이 뭐하는 짓이야! 감히 날 봉인해! 감히 날 봉인하다니! 감히 날 봉인해! 감히 나를! 이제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갔다. 이제 암흑의 신님이 이 세상을 구하리라. 이 세상을 지배하시노라. 이제 찬우의 신을 제거했으니 암흑의 신님이 빗발칠 수 있게 됐구만. 하, 어차피 유리의 신은 벌써 실종된 지 몇 년. 유리의 신님이 제거됐다고 볼 수 있지. <laughs> 이제 암흑의 신님이 이 세상을 지배하겠다.
아야, 으야, 아야, 으야, 아야, 야. 한편 암흑의 신은 <laughs> 이제 내 세상이 오는구만. <laughs> 이제 현실 세계로 갔어. 아니, 마크 세계부터 지배해야지. 난동을 피워볼까나? <laughs> 똥! 끝.